네, 안녕하세요. 트레이더 김도현입니다. 리플 XRP를 투자하고 계신 우리 리플 홀더분들, 드디어 그 순간이 왔습니다. 아무도 상상하지 못했던, 아니 아무도 말하지 않았던 리플의 거대한 시나리오가 지금 현실로 터지고 있죠. 리플의 CEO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미국 상원 앞에 서서 직접 증언을 한다. 그럼 우리의 리플 코인, 리플 XRP는 어떻게 될까요? 여기에 더해진 폭발적인 거래량 42% 이상 증가하면서 시장은 이미 전운이 감돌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신다면 여러분들께서는 리플 코인이 앞으로 어디까지 치솟을지, 그리고 지금 무엇을 준비해야 할지 정확히 아시게 될 겁니다. 본격적인 영상 시작에 앞서 상단에 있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먼저 미국 상원 청문회 이야기부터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리플의 CEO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직접 상원에서 증언하게 됩니다. SEC와의 소송, 미국 내 규제 불확실성, 그리고 글로벌 시장 확장, 이 모든 문제가 이번 증언에서 한꺼번에 다뤄질 수 있다는 점에서 우리 리플 코인을 투자하고 계신 투자자분들께서는 긴장하실 수밖에 없죠. 만약 이 자리에서 긍정적인 시그널, 예를 들어서 우리 리플 XRP는 증권이 아니다 라는 뉘앙스가 흘러나온다면 리플 코인은 단순한 알트코인이 아니라 글로벌 결제 솔루션의 핵심 자산으로 다시 한번 부상할 겁니다. 하지만 만약 반대의 시그널, 즉 규제를 강화하겠다는 입장이 공식화된다면 단기적으로 큰 변동성, 심지어 패닉 셀이 나올 가능성도 존재하죠. 여기서 중요한 건 이 증언 자체가 우리 리플 시장에 선반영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리플 XRP의 가격, 최근 흐름에서 이미 그 징조가 뚜렷하게 보이고 있죠. 현재 리플 XRP는 전일 대비 마이너스 0.9% 하락한 3,084원대에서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고요. 네, 어제 장중한 때 3,198원까지 급등을 했다가 다시 한번 3,200원대에서 저항을 받고 하락하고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현재 상태에서 3,053원대에 지지라인이 강하게 있는 만큼 추가적인 하락이 나온다 하더라도 3,050원대는 지켜줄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고요. US달러 기준으로 2.32달러 벽이 굉장히 두텁다는 것을 이번에 다시 한번 확인하실 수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여러 차례, 세 차례, 네 차례 돌파하는 움직임을 가져갔기 때문에 이번에 다시 한번 반등의 기회를 모색한다면 이번에는 2.32달러를 넘어서 2.65달러의 저항 구간을 돌파하는지 여부가 굉장히 중요한 관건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우리 리플 XRP가 이렇게 1월 20일에 고점 4,984원을 터치한 이후에 200일 가까이 지속적으로 횡보하고 하락 채널에 갇혀있는 이 상황에서 이 암호화폐 시장은 항상 순환매로 돌아가고 있기 때문에 지금 보시는 것처럼 14%, 7%큰 폭의 상승률이 나오는 코인들이 항상 있기 마련이죠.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단기 순환매 전략으로 어떻게 수익을 거두고 있는지 그 핵심 프로젝트 내용을 지금 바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1억 프로젝트 2기인데요. 100만 원으로 1억 만들기 단기 순환매 전략을 통해서 24시간 실시간으로 매수 매도 타점을 공유해 드립니다. 지금 100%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요. 바로 실용 가능한 전략으로 이 100만 원으로 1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진행을 해드리고 있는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무작정 한 종목을 들고 가는 방식으로 짧은 기간에 6개월 1년 사이에는 어렵습니다. 물론 비트코인의 상승률을 보시면 0.05불 70원에서 1억 5천 6천이 갔기 때문에 200만 배나 넘게 상승을 했고, 이더리움도 11,600배나 상승을 했지만 리플 같은 경우도 1430배를 했고, 하지만 이번 불장에서 단기간에 이렇게 한 코인만 들고서 1억으로 100만 원 만들기 100배 수익은 불가능할 수가 있습니다. 현실적으로 맞지 않죠. 물론 코인 시장에서 이렇게 100배, 1000배, 10,000배, 심지어 200만 배 나오는 이런 수익률은 당연히 비현실적이지 않고 가능하죠. 아까 단기 급등주 그리고 텔레그램방을 통해서 중장기 전략, 이런 것들이 모두 결합돼 있는 프로젝트라고 볼 수가 있고요. 핵심은 단기 급등 종목을 포착을 해서 선매수하고 수익 실현 타이밍을 빠르게 포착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바로 이 전략을 기반으로 실시간 매매 타점을 100% 무료로 공유해 드리고 있는 것이고요. 현재 프로젝트 수익률을 보시면 니어 프로토콜 AI 대표 코인은 689%, 두바이 암호화폐 프로젝트 아이오타 553%, 이오스코인 348%, 그레이스케일의 파일코인 294%, 챗GPT 샘 알트만의 월드코인 335%, 블랙락의 온도 파이낸스 308%, 이렇게 수익들이 굉장히 잘 나고 있습니다. 이러한 단기 순환매 전략을 통해서 100만 원으로 1억 만들기 불가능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있고요. 이 100만 원으로 1억 만들기 프로젝트에 참가하시기 위해서 해 주셔야 되는 부면은 오직 구독과 좋아요 이 부면만 해주시고, 더보기란에 있는 1억 만들기 실전 매매 참여 요거 클릭하셔서 들어오시면 빠르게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네, 현재 리플 XRP의 거래량은 전일 대비 무려 42% 증가한 약 25억 달러까지 폭증했습니다. 강력한 기관의 매수세, 고래 자금이 본격적으로 움직였다는 증거죠. 기술적으로 보셔도 리플 XRP는 이미 50일, 100일, 200일 이동평균을 전부 다 돌파했습니다. 네, RSI 지수 역시 54.01, 과열도 아니고 아직 추가 상승 여력을 암시하고 있는데요. 특히 시장 심리적 저항선인 2.32달러, 2.33달러를 돌파할지가 관건인데, 이걸 뚫으면 2.5달러를 넘어서 가장 매물대가 집중되어 있는 2.65달러까지 상승할지 단기적인 랠리는 충분히 열려 있다고 볼 수가 있고요. 더 나아가서 이 중장기적으로는 3달러 부근의 저항대 매물까지 돌파해줄지 여부가 관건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많은 분들이 관가하는 포인트가 바로 리플 XRP와 BTC, 비트코인의 비율을 보시면 리플 XRP는 이미 골든 크로스가 나오기도 전에 선 상승을 해버렸죠. 기술적 지표보다 가격이 먼저 움직이는 건 시장 참여자들이 무언가를 미리 알고 있다는 시그널이기도 합니다. 여러분들께서 차트만 보시고 기술적 대응을 하신다고 하면 이미 늦을 수가 있죠. 이번에 오히려 선행 신호를 집중할 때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우리 리플 코인의 전망은 앞으로 어떻게 될까요? 이 상원 청문회에서 리플의 CEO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증언한다는 것은 긍정적인 신호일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된다면 우리의 리플 코인 XRP는 2.33달러를 돌파해서 단기적으로 급등이 나올 수가 있고, 이후에 2.5달러까지 차익 매물을 확인해 볼 수가 있고요. 그럴 경우에 다시 눌렸다가 재상승할 건지 아니면 단번에 돌파해 줄 것인지 그 부면 역시 매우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죠. 청문회에서 부정적인 신호가 나온다면 단기적으로 하락 압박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200일 지수 이동 평균 2.11달러를 지지해 준다면 오히려 좋은 매수의 기회로 삼을 수 있는 건강한 조정 기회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상승하냐 하락하냐 어떠한 구간이라 하더라도 지금이 마지막 기회일 수 있다는 거, 어중간하게 기다리다 보면 포모만 커질 수가 있고요. 나중에 뛰어들면 물리는 구간이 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상태에서 2.33달러 돌파 여부를 다시 한번 정확하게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고 미결제 약정과 거래량 추이를 주시해야 되겠죠. 그리고 글로벌 증시와 금리 상황까지 연계 분석을 한다면 여러분들께서도 좋은 시장 상황을 파악하실 수 있을 겁니다. 왜 이런 게 중요하냐면요. 여러분들께서 10% 정도 손실이 나신다 하면 그 10% 손실 복구는 11%만 상승하면 복구가 가능하기 때문에 그렇게 어려운 부면이 아닌데, 만약에 30%, 50% 손실을 보고 계신다면 그것을 만회하기 위해서 굉장히 높은 상승률을 보셔야 되는 상황으로 완전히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손실 복구 수익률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께서 만약에 10% 손실이 나셨다 하면 복구하는데 11.1%만 복구하시면 원상 복구가 되십니다. 하지만 만약에 90% 손실이 났다고 하면 복구하기 위해서 900%가 상승해야 됩니다. 9배나 상승해야 본전이 된다는 얘기죠. 네, 20% 손실 나면 25%. 이거는 뭐 양호한 상태인데 이제 뭐 50% 손실이 나면 100%가 수익이 나야지 본전이 되고요. 그 이후부터는 뭐 70% 손실 나면 233%나 수익이 나야 본전이 되는 상태다. 그만큼 손실이 그냥 넉넉히 있다가 20%, 30%, 50%, 70% 가게 되면 그만큼 복구하기가 굉장히 어렵다는 말씀을 강조를 드리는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업비트 같은 경우는 고점 대비 지금 마이너스가 96%가 난 상태다. 그럼 고점에 물리신 분들 같은 경우는 100% 원상복귀를 하시기 위해서는 현 구간에서 10배가 상승이 나야 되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공유해드렸던 실전 타점을 보시면 손절가가 진입단가 기준으로 해서 10%가 채 되지 않는 상태입니다. 9% 정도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이 손실이 나는 상태가 됐다 하더라도, 손절하셨다 하더라도 금세 다른 걸로 11% 정도면은 본전으로 복구가 되기 때문에 그만큼 손절 라인은 명확하게 반드시 지키셔야 되게끔 설정을 해드렸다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반대로 수익은 지금 3차 목표까지 가면은 4배 이상 수익이 나는 상태가 되는 거고, 1차 목표가에서도 벌써 50% 이상의 수익, 그리고 2차 목표가에서도 250% 정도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게끔 그렇게 설정을 해드렸습니다. 이러한 설정은 단순히 임의대로 한 것이 아니라 명확한 매물대 저항 구간마다 설정을 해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이러한 지속적인 매매 전략을 받고자 하시는 분들, 실시간으로 어느 구간에서 이렇게 진입할 수 있는 기회가 있는 거고, 이 무브먼트 코인뿐만 아니라 단기적으로 급등하는 코인들, 그리고 메이저 알트코인들, 그러한 코인들까지 다 여러분들께서 파악하실 수 있는 기법을 전수를 해드리니까요. 이러한 실전 매매 트레이닝 관련돼 있는 분석 기법을 우리 구독자분들은 소통방에서 입장하셔서 실시간으로 대응 전략과 리스크 관리법, 시장 심리 분석까지 전략을 얻고 계시죠. 그래서 여러분들께 혼자서도 이러한 전략을 가져가실 수 있도록 트레이딩 교육, 실전 소통방 입장하실 수 있는 기회를 드리고 있습니다. 트레이딩을 오래 하신 분들 뿐만 아니라 이제 막 코인에 입문하신 우리 코린이 분들, 초보자분들도 반드시 버리셔야 되는 습관들, 그리고 이것만은 꼭 지켜야 된다는 리스크 관리법. 이 암호화폐 시장에서는 고래, 지갑, 움직임 추적이 굉장히 중요하죠. lockup 해제 물량들이 정기적으로 나오는 코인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그러한 코인들 언락 스케줄까지 확인하시면서 지갑 추적하는 방법까지 소통방을 통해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소통방에 입장하고자 하시는 분들 더보기란에서 이 버튼을 클릭하셔서 빠르게 입장하실 수가 있고요. 네, 이 소통방에 입장하신 분들 대표적으로 지금 이더리움을 US달러 1476불에 진입을 해서 지금 2500불에 전량 매도를 했습니다. 699% 수익을 가져가신 상태가 되고요. 추가적인 지금 눌림목 자리가 올 때 다시 진입하는 그 타점은 텔레그램방을 통해서 공유를 해드렸고요. 그리고 최근에 세이코인 어제 정리를 싹 다 했습니다. 0.1767달러 들어가서 0.2810달러, 그래서 295%, 300% 정도 수익을 보고 종결 지은 상태. 그래서 텔레그램방에 들어오신 분들 같은 경우는 중장기 대응 노하우까지 확인하실 수 있는 기회가 열려 있고요. 네, 여러분, 이번에 우리 리플 코인을 보유하고 계신 홀더분들 입장에서 이 리플 CEO의 상원 증언은 이 XRP라는 리플 코인의 근본 가치를 바꿀 수도 있는 역사적 변곡점입니다. 이미 시장은 움직였고 기회는 준비된 사람에게만 열리죠. 지금의 공포와 혼돈 속에서 남몰래 담는 사람들, 그들이 결국 부자가 될 겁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앞으로 미래를 미리 준비하는 사람이 되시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며 상단에 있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저는 트레이더 김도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